대한민국의 종자 씨앗은 누구일까요? 대한민국의 보수의 종자 씨앗은 누구일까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죠. 토종 씨앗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종자전쟁 시대 토종은 왜 사라진 것일까? 대한민국의 종자 씨앗이 다 사라졌다. 옛날 농부들은 씨앗을 소중히 했다. 자기 목숨보다 귀하게 여겼다. 자연재해로 흉년이 들어 떼거리가 없어도 굶어 죽을지언정 씨앗은 먹지 않았다. 한번 잃으면 찾을 수 없고 돈 주고 살 수도 없는 토종 씨앗. 옛 농부들에게는 씨앗을 지켜내는 것이 자긍심이었고 마지막 자존심이기도 했다. 토종 씨앗이 없으면 식량도 없고 식량이 없으면 인류의 내일도 없다. 아무리 비바람이 치고 폭풍우가 쏟아져도 토종 씨앗을 지키는 마음으로 자기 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분은 러시아의 니콜라이 바빌로프라는 사람입니다. 러시아의 식량을 지킨 사람이고요. 러시아의 우표에도 이렇게 등장을 하고요. 이 사람이 러시아의 씨앗을 지킨 사람으로서 여기 보면 우표에 여기 보면 이렇게 씨앗 그림이 나와 있죠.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에 씨앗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사람은 1917년에 죽었습니다. 아, 1977년? 1943년에 돌아가셨습니다. 1943년 2차 세계대전 때 이 사람에 관한 책이 지상의 모든 음식은 어디에서 오는가? 이 사람이 지켜서 그래요. 이 사람이 히틀러가 러시아에 쳐들어왔는데도 그때 이 사람이 지켰어요. 어떻게 지켰는지 볼까요? 자, 히틀러가 쳐들어왔습니다. 이 사람이 말한 건 뭐라고 했죠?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려면 유전적으로 다양한 종자를 확보해 두어야 한다. 종자 씨앗에 관한 선구자입니다. 아인슈타인입니다. 자, 이 사람은 히틀러가 쳐들어와서 히틀러가 이 유전학에 굉장히 조예가 있었어요. 그래서 히틀러는 그 순수 아리안 혈통을 지키기 위해서 엄청 노력했죠. 우생학이라고 하죠. 우월한 생명을 계속 보존하는 학문, 우생학.
그런데 이 히틀러가 이 소문을 들었어요. 러시아의 이 니콜라이 바빌로프라는 사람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종자 씨앗을 다 그렇게 귀하게 보관해 있다라는 그 정보를 듣고서 이 사람을 잡으러 갑니다. 이 사람을 잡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자 씨앗을 훔치러 히틀러가 군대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 사람과 이 사람 옆에 있던 바빌로프와 뜻을 같이 하던 연구원들도 이 비극을 피해가지 못했다. 히틀러 군대가 막 찾으러 다니니까 이 사람들이 히틀러 군대에게 종자를 빼앗기지 않기 위해 지하실에 숨겨 보관하고 있던 씨앗을 지키려다 굶어 죽었다. 이 바빌로프라는 사람이 굶어 죽었어요. 그 연구원들, 그 옆에 있던 사람들도 굶어 죽었어요. 그 씨앗들을 꺼내서 요리해 먹었더라면 굶어 죽는 일은 면했을 텐데. 그래서 이 씨앗들이 보존이 돼서 지금 우리가 여러분들이 먹는 음식의 씨앗이 거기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이 사람 덕분에. 자기는 죽어도 종자 씨앗을 살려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방송 듣는 여러분들이 음식을 먹고 있는 거예요. 훌륭한 분이죠. 대한민국의 종자 씨앗은 누구일까요? 대한민국의 보수의 종자 씨앗은 누구일까요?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이죠. 지금 대한민국에는 종자 씨앗을, 대한민국 국가의 종자 씨앗을 죽이려는 놈들이 제주 4.3 남로당 미화하죠. 여순 반란 사건 지지하죠. 반 이승만 행동을 하죠. 반 박정희 행동을 하죠. 5.18 정신을 헌법 정신이라고 떠들죠. 김영삼, 김대중 민주화를 칭송하죠. 노무현 정신을 칭송하죠. 그 대한민국의 보수 종자 씨앗 박근혜 대통령님을 죽이려고 2016년 사기 탄핵을 했죠. 윤석열이가 그 보수의 종자 씨앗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에서 죽이려고 4년 9개월 동안 그 정지, 형집행 정지도 두 번이나 거부한 놈이 윤석열이죠. 이게 지금 폭풍 대한민국 종자 씨앗을 죽이려는 놈들이에요. 지금 우리 앞에는 이렇게 막 험한 비바람이 막 몰아칩니다. 어디 그냥 들어가가지고 어디 기웃댈까, 내 몸을 피할 수 있을까, 도망가지 않고 자기 자리에서 자기의 신념을 굳건히 지킵니다. 대한민국 보수의 종자 씨앗이 누구라고요? 박근혜 대통령님. 박근혜 대통령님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 러시아의 종자 씨앗의 아버지, 세계 인류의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한 이 바빌로프. 그때 그 씨앗들을 요리해 먹었더라면 굶어 죽지는 않았을 텐데 바빌로프가 자기는 굶어 죽더라도 이 씨앗만큼은, 종자 씨앗만큼은 먹어서는 안 된다. 박근혜 대통령님이 누구라고요? 보수의 종자 씨앗입니다.